안녕하세요. 오늘은 르네 마그리트 제2탄으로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그가 어떻게 그림으로 철학적 생각을 보여주려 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감상하실 작품들입니다. 이렇게 베일로 얼굴을 감싼 이미지들은 마그리트의 그림에 반복해서 등장하는데요. 몇몇의 미술 평론가들은 이것이 어머니에 대한 무의식적 기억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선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그리트의 어머니는 오랜 동안 우울증을 앓다 그가 14살이 되던 해 집 근처 강가에 투신 자살하였습니다. 그녀의 시신을 찾았을 때 잠옷이 그녀의 얼굴을 휘감고 있었는데요. 이때 그는 어머니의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에 일부 평론가들은 그의 어릴 적 경험이 작품에 반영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미지는 우리에게 공포와 신비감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이자 미술사 책에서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작품, 이미지의 배반입니다. 마그리트는 파이프를 그려놓고 아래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라고 적어놓았습니다. 그는 왜 이렇게 파이프를 그리고 파이프가 아니라고 적었을까요? 그리고 이게 왜 미술사에서 중요한 작품이 되었을까요? 이 두 질문에 대해 하나씩 알아가 보겠습니다. 마그리트가 파이프를 그리곤 파이프가 아니다 라고 적은 것은 이 작품을 통해 그는 이것은 파이프의 이미지이지 파이프 자체는 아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미술과 실제 사물 사이의 차이를 이야기한 것이죠. 즉, 이 그림, 파이프 이미지는 아무리 사실적으로 그려졌다 해도 실제 파이프처럼 필 수 없고 그냥 단지 이미지일 뿐이다 라고 마그리트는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에 한 걸음 더 나아가 단어란 사물의 본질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해당 사물을 가리킨 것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육에 의해 글자 파이프와 실제로 우리가 손에 쥐고 필 수 있는 파이프를 연결시키는데 사실 이건 사회적 합의에 의해 만들어진 규칙이고 굳이 파이프가 파이프란 단어로 쓰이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작품은 우리들에게 파이프라는 이미지와 파이프라는 단어를 통해서는 실제 사물인 리얼 파이프와 직접 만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그리트는 다른 예술가들과는 달리 이런 식의 언어의 모호함과 불명료함에 관해 지속적인 관심을 보였고 이를 작품에 반영하였습니다. 사실 이 작품은 프랑스 철학자 미셸 푸코가 이미지와 언어 사이의 문제에 대해 연구하는데 중요한 단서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는 상대 눈에 비친 우리의 모습, 그리고 우리 눈에 비친 상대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눈을 통해 보는 대상은 그 대상의 본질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사물을 보는 시각은 우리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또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에 커다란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부분에 마그리트는 관심을 갖고 이미지와 실제 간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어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을 인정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에는 때때로 글자가 적혀 있어 작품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마그리트 작품에서 언어와 이미지와의 관계에 대한 주제는 1920년대 후반부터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 꿈의 해석은 가방을 그리고 하늘이라고 적고 나무 잎사귀를 그리고 탁자라고 적어놓고 있습니다. 왜 마그리트는 이처럼 그림과 글자들의 틀린 조합을 배치해 놓았을까요? 그는 단어와 사물의 관계가 임의적이다 라는 진실, 즉 단어와 사물 사이에는 일정한 기준이나 원칙이 없다는 진실을 이미지의 배반이란 작품에 이어 이 작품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들처럼 마그리트의 대부분의 작품들은 한눈에 뭐가 그려졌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그림들을 보고 자연스럽게 화가가 밖의 풍경 보고 캔버스에 그렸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조금씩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창이나 문 밖의 풍경 역시 마그리트가 그린 그림이기 때문입니다. 캔버스 안의 모든 것은 다 그가 캔버스라는 평면에 그린 그림일 뿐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작품을 보고 그림 속 캔버스는 그림, 창이나 문 밖은 실제 풍경이라고 인식하게 된 것이죠. 인식, 즉 사고의 틀. 마그리트는 바로 이 사고의 틀, 인식을 깨부숴 새로운 시각으로 사물을 보게 하려 노력하였습니다. 즉, 사회에서 주어진 틀 안에서 생각하는 우리의 인식을 깨려고 한 것이죠. 또한 이에 더해 그는 재현인 그림과 실제 사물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그림 속 캔버스의 경계가 희미해지며 어디가 그림이고 어디가 실제인지 모호해지도록 만들어 이 모호한 경계를 이용해 재현과 실제에 대해 질문하고 있습니다. 마그리트는 작품을 통해 예술과 철학이 우리에게 아주 먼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의 질문을 만들어가는 것이라 알려줍니다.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뭐지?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내가 보고 있는 것이 내가 알고 있는 것인가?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진실인가? 아니면 그냥 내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건가? 한 남자의 뒷모습이 보이네요. 거울인 줄 알았는데 그 앞에 또 뒷모습이 있는 걸로 봐서 거울이 아니네요. 그런데 다시 그림의 오른쪽 아래책을 보면 앞쪽에 비춰져 있어 거울인 것 같아 보입니다. 이렇게 마그리트는 작품 속에서 우리를 지속적으로 헷갈리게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무엇인지 깨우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적 사물의 또 다른 모습을 찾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마그리트는 작품 전반에서 시적 자유란 것을 추구하였습니다. 시에서 관습적인 질서에서 벗어난 표현 방법을 시적 허용 또는 시적 자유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시적 자유를 그는 자신의 미술 작품에 적용하려 하였습니다. 그는 우리가 기존 질서에 얽매이지 말고 시적 자유와 신비함에 다가서기를 바랬습니다. 오늘 보실 마지막 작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빛의 제국 시리즈입니다. 하나의 그림 안에 낮과 밤이 동시에 조화롭게 공존합니다. 이 주제로 그는 27점의 회화를 그렸습니다. 사실 이 작품은 19세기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 화가 존 애킨스 그림쇼와 상징주의 벨기에 작가 윌리엄 드고프 드 낭크의 작품에서 영향받은 것입니다. 잠시 이들의 작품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이 사람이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 화가 존 애킨스 그림쇼입니다. 존 애킨스와 그의 부인입니다. 이 사람은 벨기에 작가 윌리엄 드고프 드 낭크입니다. 이 빛의 제국 시리즈에 대해서 마그리트는 이처럼 밤과 낮이 함께 공존하는 풍경으로부터 우리는 경이롭고 매혹적인 힘을 느낀다. 나는 이 힘을 시라고 부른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어둠이 내린 집의 조명등 하나가 불을 밝히고 있지만 모순적이게도 하늘은 대낮같이 밝고 푸르기만 한 이 빛의 제국은 우리나라 작가 김영하의 소설 표지 그림으로 사용되었는데요. 이 작품뿐만 아니라 마그리트의 작품들은 다른 여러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어 그들의 작품 속에 여러 가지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마그리트의 작품들이었고요. 다음번에는 이번 주 감상하지 못했던 우리에게 겨울비란 제목으로 잘 알려진 골콩드, 그리고 리스닝 룸, 피레네의 성 등 또 다른 그의 대표작들을 감상하시며 그에게 영감받은 예술가들도 함께 알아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번 마그리트 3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